제가 사투리를 쓰잖아요. 저 지금도 되게 신경 쓰고 있거든요. 근데 지금 서울말이지 않아요?
지금 서울말이에요? 어.
완전 서울말.
지금 서울말이지 않아요? 이러잖아.
에이,
<laughs> 맞아. 아, 미안해. 죄송해요.
뭔가 그게 사투리의 특성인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말이 진짜 빨라지고 그리고 되게 발음을 또박또박 짚어요.
어.
그래서 이제 뭐 멤버들 말투 보면 아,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면은 저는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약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. 이렇게 딱딱 찝는 습관이 있는 거예요.
어.
그래서
어. 아, 근데 그거 있다면서요. 경상도 분들이 이름에 성을 붙인다. 얘기가 맞아요?
야, 뭐 김민정 뭐 이렇게 민정아 하면은 뭔가 느끼하고 얘가 뭔가 부탁할 게 있나? 내 지금 뭐 잘못했지?
아.
약간 이런 느낌.
집에서도?
뭐 청아 이렇게 불러주시는데 그러다가 이제 화나면 김민정! <laughs> 예, 김민정이 나온다! <laughs>